안녕하세요. 중고차 전문업체 프로상사입니다. 이번에 소개할 차량은 현대자동차 제네시스 EQ 구백 삼 점 삼 T GDI AWD입니다. EQ 구백 연식은 이천십육 년식이고요. 이천십육 년형입니다. 최초 등록은 이천십육 년 오월 이일에 했습니다. 주행거리는 십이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고요. 미션은 오토입니다. 연료는 휘발유고요. 색상은 중후함과 무게감이 넘치는 블랙 색상입니다. 다쳐서 병원 다녀온 적 한 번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차량 구입 시 성능 검사 확인하시면 됩니다. 휠 상태와 바퀴 상태 좋습니다. 엔진룸 깔끔합니다. 계기판 보기 좋고요. 통풍 및 열선 시트 있습니다. 헤드업 디스플레이 장착되어 있습니다. Around view 장착되어 있습니다. 내부와 외부 상태 아주 깔끔합니다. 내비게이션 장착되어 있고요. 후방 카메라 깔끔하고 선명합니다. 투 채널 블랙박스 장착되어 있습니다. 가격대는 삼천이백만 원대입니다. 정확한 가격은 프로상사 딜러분과 상의하시면 됩니다. 저희 프로상사는 허위물은 절대 취급하지 않습니다. 백 퍼센트 실물만 거래합니다. 중고차는 언제 팔릴지 모릅니다. 빨리 연락 주시는 게 현명한 선택입니다. 지금까지 현대자동차 제네시스 EQ 구백 삼 점 삼 T GDI AWD 소개해드렸습니다. 감사합니다.